조만간 이 자리에 정확한 저점 타이밍 나올 것 같은데요. 지금 분위기가 심상치가 않습니다. 곧 폭발적인 상승이 지금 나올 것 같아요. 반갑습니다. 아형입니다. 여러분들 솔레이어 가지고 계신 분들 지금 고민이 이만저만 아니실 거예요. 제가 어제 저녁 식사를 하는데 <laughs> 이거 갖고 계신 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얼마에 갖고 있냐니까 2,000원이래. 2,000원. 자기는 여기서 왔나 봐. 자기는 나름 저점을 다지고 갈 거라고 판단하고 2,000원에 사셨대. 이런 분들은 어떻게 합니까? 멘붕 오는 겁니다. 왜 멘붕이 오냐? 이 2,000원 기준 했을 때 지금 마이너스 몇 퍼센트예요? 50% 이상 나온 겁니다. 거의 황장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는 판단하셔야 됩니다. 정확한 매매 전략을 통해서 다시 한번 솔레이어로 수익을 낼 수 있는 타점을 한번 잡아보고 정확하게 가셔야 돼. 왜냐? 여기서 물리신 분들은 저점으로 잡아서 평균 가격을 내려가지고 상승했을 때 수익을 내시던지, 아니면 또 신규로 들어가시는 분려고. 왜냐면 어제 한 4명 모였는데 또 한 명이 얌생이처럼 하나 슬슬 한번 들어가 볼까? 이렇게 타점 살짝 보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사람들의 입장이 달라. 근데 오늘 어쨌거나 솔레이어에 대한 맥점을 한번 잡아드리겠다. 매매의 타점을 정확하게 한번 아형이 잡아드리겠다 말씀드리면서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많은 댓글들 부탁드리면서 한번 들어가 봅시다. 2월 12일이었죠. 아주 기분 좋게 상장을 했어요. 상장과 동시에 상장 빔으로 바로 쏴버렸어요. 바로 100% 깔끔하게 먹고 나서 상장의 패턴과 그대로 상장을 하자마자 어떻게 하죠? 바로 물량 그냥 쏟아내죠. 바로 쏟아내. 이렇게 그냥 쏟아내서 여기까지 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 중간에서 한 번에 이렇게 지지지 이렇게 뭐라 그러지? 모여있는 구간 있잖아요. 이 구간. 이게 기대감으로 한번 올려보려고 열심히 노력한 거야, 개인들이. 그런데 결국 무너져 버리죠. 어떻게 무너집니까? 확대해볼까? 여기에 그냥 음봉으로 확 내려버려요. 이거는 그냥 따라 할 수가 없어. 그냥 나오는 순간 죽는 거야. 그래서 아, 이거 저점이네. 또 여기서 한번 막 열심히 하다가 또 그냥 눌러버려요. 연속 두 번의 음봉 나와버리잖아요. 이래버리고 마지막으로 야, 이제는 진짜야. 거의 뭐 비슷하게 왔잖아. 그냥 밀어버려요. 그럼 이 상태가 되면은 다들 너덜너덜해집니다. 이제부터 너덜너덜해져. 이걸 어떻게 알 수 있냐? 거래량이 이제는 없어. <laughs> 거래량이 그냥 죽어버립니다. 그리고 자 보세요. 그 약간 통통 튀었던 거래량마저도 이제는 아예 없어. 전멸, 전멸, 전멸. 그러면 이런 상황 속에서 아, 이제 솔레이어는 버리는 카드인가? 예, 버리는 카드였죠. 하지만 자, 상장에 2월 12일 날 했어요. 오늘 며칠입니까? 2월 20일이죠. 8일 지났습니다. 보통 일주일 정도 지나잖아요. 그러면 꿈틀거려, 꿈틀거려.
꿈틀꿈틀 거리다가 꿈틀꿈틀 거리다가 보통 10일 정도 되면은 움직임이 살짝 일어납니다. 움직임이. 이것을 제가 한번 체크를 해보는 건데, 자, on-chain 데이터 살짝 한번 봐봅시다. 우리 지금 레이어 한번 싹 봐봐요. 내려가 봅시다. 자, 제가 원래 롱과 숏을 보는지 아시죠? 시장에서 선물과 현물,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게 현물이잖아요. 스팟, 그쵸? 그 선물이 있어. 퓨처가 있습니다. 퓨처. 이 친구의 거래량과 이 친구의 거래량의 비중을 아셔야 돼. 비트코인 기준으로 얘가 7이에요. 얘가 7. 그리고 얘가 3입니다. 심지어는 8대 2라는 얘기도 많아요. 이 얘기는 뭐냐? 선물 시장이 사실상 암호화폐는 더 큽니다. 전체적으로 다 그래요. 그래서 이 친구의 움직임을 보시면은 판단을 하실 수가 있어. 움직임 다른 거 아닙니다. 여기 보시면 그냥 롱과 숏만 보시면 돼요. 롱은 뭐라고 그랬죠? 상승하면 수익 나는 거. 상승에 베팅하는 친구들. 숏은 뭐예요? 하락에 베팅하는 거예요. 하락하면 수익 나는 거. 내려가면 수익 나는 겁니다. 인버스예요. 주식으로 얘기하면. 이거 비중을 보시면 돼요. 자, 지금 보세요. 자, 솔레이어 봅시다. 솔레이어 지금 나오고 있죠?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24시간 전만 하더라도, 하루 전만 하더라도 숏이 더 많았어. 보이시죠? 숏이 엄청 많죠. 롱보다. 그러니까 내려간 거예요. 근데 최근에 살짝 변화가 일어나. 12시간 됐더니 숏의 비중이 좀 줄었어. 롱하고 좀 비슷해지네. 4시간을 봤더니 어우, 이건 뭐 역전됐네. 여기랑 완전히 비교해보세요. 완전 다르죠? 그랬더니 추가적으로 1시간 전에 또 롱이 많아. 이 얘기는 뭡니까? 상승에 베팅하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2월 16일 나오죠. 2월 16일, 2월 17일, 2월 18일 이렇게 나오죠. 요 녹색 비율 보이시나요? 여기 미결제 약정이거든요. 그러니까 미결제 약정이 이렇게 지금 굉장히 높게 일어나고 있다라는 것은 결제를 안 하는 거예요. 무슨 결제? 왜 결제를 안 하냐? 그 이유만 아시면 돼. 갈 것 같으니까. 상승을 할 것 같으면 미결제 약정이 이렇게 늘어납니다. 상승을 기대하지 않으면 미결제 약정이 그냥 이렇게 내려가 버려요. 여기 와 있어요. 안 하겠다는 얘기예요. 지금은 미결제 약정이 약간 좀 내려가는 건 있지만 전체적으로 지금 굉장히 높아져 있다는 거예요. 그 얘기는 많은 사람들이 상승에 베팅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따라서 이제는 피보나치 기준 제로 기준에 지금 와 있지 않냐라고 저는 판단을 하는 거죠. 사실상.
그래서 이제는 요 단계가 에너지 비축의 단계로 좀 보여주고 있어요. 에너지 비축을 해줘야지만 강한 상승 랠리를 나왔을 때 엔진, 힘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에너지 비축이 언제까지 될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하지만 지금 제가 오랜 기간 동안 매매를 했던 사람 입장에서는 앞서 이야기 드렸지만 7일 이후에 뭔가 꿈틀거림이 있다라고 말씀드렸고 10일 정도 이 안에 뭔가 확실하게 표현이 된다고 그랬어요. 지금 조만간 나올 것 같습니다. 조만간 저점 자리가 나올 것 같고요. 그 저점 자리가 나옴에 있어서 자, 왼쪽에 보시면은 이런 이 부분, 자, 이 부분, 이러한 강한 매수세가 이제는 터질 때가 되었지 않냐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이 친구가 또다시 여기서 강한 매수세가 터져준다라고 하면은 이거는 완벽한 저점 자리고요. 사실상 지금 나와도 크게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이미 상장가보다 내려가 있는 상황이고 많은 on-chain 데이터에 확인을 했겠지만 많은 사람들이 롱에 현재 베팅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형은 다른 얘기 하고 싶진 않고요. 어차피 레이어로 물려 계신 분들은 회복을 하셔야 되고 반대로 얌생이처럼 <laughs> 이제 폭발적인 상승을 통해서 수익 내고 싶은 사람이 많으실 거예요. 결국 정리를 하자면 타점이 나오는 타점이. 그래서 제가 요 타점 여러분들 나오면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새벽에 나올지 몰라요. 금요일 새벽에 나올 수도 있고 주말에 나올지도 아무도 모릅니다. 아무도 몰라. 그런데 나온다. 곧 나온다. 그러면 그것이 나오면 여러분들이 체크를 하셔서 가져가시면 되는데 방법이 만만치가 않다. 그쵸? 365일 24시간 계속 모니터링을 할 수가 없잖아요, 여러분들. 주무실 때 주무셔야 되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모니터링하고 있는 사람들이 누구다? 네, 저다. 저 같은 사람들이 계속 모니터링 합니다. 저는 이거 찝었으니까. 그래서 이거 모니터링 해가지고 제가 타점 나오면 화면에 보이시다시피 코인명 그리고 매수가도 나오면 말씀을 좀 드릴 거고요. 추후 무료 문자를 통해서 또 매도가도 함께 공유할 겁니다. 적중률 지금 95% 이상 진짜 나오고 있고요. 예, 늘 감사하고 010-8315-4513번으로 7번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오른쪽 보시면은 제가 2024년도부터 1월달, 올해 2월달 이렇게 지금 나오고 있어요. 예, 가족분도 <laughs> 하고 계십니다. 야, 이런 것까지 다 공개가 되네. 요렇게 제가 지금 문자를 좀 보내드리고 있고 약 500명이 조금 안 된 분들이 지금 나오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이렇게 좀 들어오셔가지고 신청하셔가지고 큰 수익 내는데 큰 도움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늦은 시간까지 제 영상 시청해서 감사드리고요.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